안녕하세요. 이수호 목사입니다. 2022년 올림픽 장로교회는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살아내고 라는 슬로건으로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한 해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셨나 라고 돌아보았더니 계획대로 이끄셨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전반부는 새로운 예배위원회라는 20대부터 60대까지 남자와 여자가 함께 모여있는 우리의 예배를 어떻게 꾸밀까라는 계획을 가지고 새로운 예배와 또 예배팀을 구성하여서 이끌어왔고, 또 6월에 있었던 30주년 기념 임직을 통해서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 이렇게 새로운 임직자들이 세워졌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돌아보니 전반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람과 예배를 세우셨다라고 저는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또 7월부터 12월까지 후반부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소그룹과 기도를 세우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스토리라는 것을 하고 있는데요. 스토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말씀을 그냥 지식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생명을 살아가는 것으로, 우리가 말씀 위에 서는 것으로 적용하게 되면서 소그룹과 그리고 또 기도가 얼마나 뜨거워지는지 중보 기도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또 금요 기도에 하나님께서 뜨거운 우리의 기도의 불을 붙여주셔서 2023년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끄실까 참 기대가 됩니다. 이제 우리 영상을 보시면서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끄셨는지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예배가 뭔지 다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열심히 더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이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예배를 발전해야 되겠다 그런 모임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배가 뭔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어서 굉장히 좋았고, 또 다른 사람의 예배도 어떻게 드리는지, 또 그분들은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이 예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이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성막을 통해서 예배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에 대한 예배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 분들을 위한 예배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참 귀하고 감사했었습니다.
젊은 분들에서 나이 드신 그러니까 장년층까지 이르러서 모든 분들이 같이 하면서 하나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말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내 마음이 먼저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처음으로 그냥 예배만 참석하다가 우리들이 생각하고 어떤 만들어가는 예배에 내가 직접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동이었고요. 제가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했지만은 한 번도 이 예배가 어떻게 만들어져야 된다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이런 예배를 만들어가고 우리가 꿈을 키워가고 더 하나님과 더 깊이 관계를 갖고 이런 생각을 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그거를 하면서 아, 정말 예배의 소중함을 더 깨닫게 되고 또 이 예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처럼 늦지 않고 더 일찍부터 깨달아서 정말 예배에서 승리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예배위원회는 참 참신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가져보지 못했던 그런 위원회 조직을 통해서 저희 교회가 새롭게 변하는 모습을 봤고 처음부터 끝까지 참여하면서 모든 세대가 우리 청년층 또 중년층, 장년층 이렇게 다 참여해서 정말 우리 교회의 예배 순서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합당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봤고 앞으로 저희 교회가 또 그렇게 방향이 바뀔 줄 압니다. 예배위원을 통해서 너무 감동받았고 또 새로운 변화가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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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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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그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다 함께 내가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안녕하세요. 스토리 13번의 이민아 집사입니다. 좋았던 점은 일단 설교를 듣고 점검하고 쉐어하고 다짐하고 또 그 다음 주에 만나서 지난주에 나눴던 거를 실천을 했는지 점검하고 다시 또 그날 들었던 설교를 쉐어하고 또 다시 이번 주는 이렇게 살겠다 다짐하는 그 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테이블 하면서 좋았던 거는 이제 스토리는 스몰 그룹이고 테이블은 그보다 더 큰 그룹이니까 잘 이렇게 깊이 몰랐던 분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게 되고 서로 가까워지니까 또 기도를 해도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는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7번 방의 김양선 권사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각자가 자기 받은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쉐어할 때 같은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지만 각자가 그 얘기하는 그 스토리에 저도 이제 들으면서 이제 은혜도 받고 또 내 스토리를 얘기했을 때도 다른 분도 은혜 받고 그런 쉐어하는 게 참 좋았던 것 같고요. 쉐어를 해야 되니까 일단 예배 시간에 졸 수가 없고 <laughs> 그래서 더 정신 차려서 <laughs> 예배에 더 집중해야 되는 것 같고, 그거를 나누고 나서 이제 또 다음 이제 요번 주에 내가 어떻게 살 건지 그런 이제 그 또 우리 팀하고 또 다른 팀이 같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쉐어하는 게 또 좋았어요. 왜냐면 우리는 또 우리 팀만 이렇게 항상 이렇게 같이 했었잖아요. 주일날 끝나면. 근데 또 한 달에 한 번씩 다른 팀은 또 어떻게 생각하나, 다른 팀은 또 어떻게 이렇게 이끌어가나 그런 걸 이제 같이 쉐어하고, 또 우리 팀하고 그쪽 팀하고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음식을 간단하게 해가지고 이제 먹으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스토리 4의 함경호 집사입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기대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예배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읽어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설교 시간에 예전에 눈 감고 느긋하게 릴렉스하며 말씀을 듣던 좋은 시절이 다 갔구나. 스토리 멤버 각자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다양한 은혜와 그 시간에 꼭 필요한 이른 비, 늦은 비의 섬세하신 손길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우리의 화답이 과거에는 원망이나 짜증이나 엉뚱한 사람에게 화풀이하는 것이었는데 지금은 감사와 찬송과 아멘으로 하나가 됐다는 것이 우리 스토리에게 몇 달 전부터 주셨던 것인데, 이것은 일주일에 정해진 시간에 5번 오후 8시에 시작하는 짧은 중보기도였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 형제들 간에 더욱더 깊은 애정과 그리고 우애가 이렇게 생겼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6번 테이블 서문폴이라고 합니다.
다음 6번 스토리여서 다시.
아, <laughs> 네.
잠깐만.
스토리를 하면서 일단 좋은 점은 저희가 이제 일주일에 어떻게 지난주에 배운 거를 실천을 했는지 이제 나눠보고, 진짜 솔직하게 고쳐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거를 솔직히 서로한테 말해줘서 이제 다음 주에는 이러지 않겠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살 목적을 내고 더 실천하면서 이제 저희가 끝나고 기도를 하고 카톡에 이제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 건지 그 내용을 올려놓고 그거를 보면서 이제 많이 reflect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테이블로 모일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던 게, 그러니까 저희 개인적인 얘기지만 제가 이제 자라면서 아빠랑 되게 사이가 가깝지도 않고 이제 저희 아버지가 항상 제 곁에 있어줬지만 그래도 좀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제가 많이 못 배웠는데, 테이블을 통해서 이제 장로님들이랑 같이 테이블을 하면서 제가 나중에는 이제 가정이 되고 이제 애 아빠가 되면은 진짜 장로님들처럼 되게 훌륭한 분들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나이 차이가 있다 해도 저희가 이제 진짜 조언을 많이 해주시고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배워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3번 스토리의 동영덕 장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천국의 큰 그림을 보여주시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천국의 큰 그림을 마치 우리가 퍼즐 게임 하는 식으로 우리를 사용해서 그 그림을 완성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매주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우리한테 들리는 그 퍼즐 조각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큰 감동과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팀원들은 그 퍼즐 조각을 같이 공유하면서 그 퍼즐 조각을 함께 의논하며 이렇게 맞춰나가면서 하나님의 그 경륜의 의미를 깨달아갈 때 상당한 그 흥분과 재미를 느끼고 다음 또 하나님께서는 어떤 퍼즐 조각을 우리한테 주시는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 모임은 참 저희가 기대하는 아주 좋은 모임인 것 같습니다. 네. 테이블 모임은 정말 좋았습니다. 우리가 스토리 모임이 커버하지 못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바로 그 테이블이 나타내 주고 있지 않는가. 왜냐하면은 우리 테이블 모임을 통해서 스토리 모임에서 가장 우리가한테 인상 깊었던 어떤 그 한 테마를 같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간증을 통해서 서로 쉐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고, 먹는 시간을 통해서 서로 돈독해 줄 수 있는 좋은 시간이 아닌가.
네, 스토리 2번 테이블에 어강선 명예 안수 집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매 주일마다 예배를 끝나고 정말 진지하게 자기 나름대로 이제 오늘 설교 말씀에서 느낀 점, 아, 이거 끝나고 이제 20분간 스토리를 해야 되니까 뭔가 여기서 하나도 건져야 되겠다. 주님이 또 원하시는 거다. 이런 생각을 각오를 가지고 또 설교 말씀을 듣게 되니까 집중이 되고, 그래서 좀 더 좀 전에 옛날에 예배할 때와 자세가 많이 좀 틀린 거를 제 자신이 느낍니다. 예. 근데 보통은 설교 말씀 들으면은 그냥 교회 문 밖에 나가면 잃어버리는데, 스토리를 함으로써 설교 말씀 목사님 설교 말씀 시간에 그거를 내 믿음이 더 성장되는 그런 거. 근데 테이블 모임은 이제 스토리 두 팀이 이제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제 3개월마다 교차돼서 이제 서로 모르는 사람들, 낯선 사람, 서먹서먹한 사람들 관계에서도 자꾸 새 얼굴로 바뀌니까 3개월마다 그것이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고 새로운 좋은 목사님의 아이디어시고 또 고뇌에 찬 그런 스토리와 테이블이라고 저 생각하고 있습니다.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은혜였소.